자, 이렇게 차량 내리고 있고, 우리 고객님, 여기 양평에 계신 우리 개인 사업 하시는 대표님 오시면 딜러분이랑 해서 같이 차량 설명드리고 인사드리고 할 예정입니다. 자, 이 차량 요즘 벤츠에서 뭐 할인이 적어졌다고 하지만 아직 GLC 300 쿠페는 좋은 편이거든요. 아마 이 차량 리스나 이제 장기 렌트 희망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이렇게 지역 어디든 단독 캐리어로 이렇게 인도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도 제가 출고해드린 차량 이렇게 좀 소개해드릴 건데요. 자, 이번에 출고해드린 차량 벤츠의 GLC 300 4matic 쿠페 모델입니다. 차량가가 9,210만 원이고요. 이 차량 할인이 지금 전국 모든 딜러사, 모든 전시장, 모든 딜러분들 다 통일입니다. 550만 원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벤츠가 7월 초에는 아예 모든 차량 할인 0 이렇게 좀 발표를 했었다가 워낙 이제 소비자분들의 반발이 심하고 딜러분들도 아무래도 영업하는데 너무 큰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조금 할인을 해주겠다라고 한 게 요 550입니다. 정확히는 벤츠코리아 3%, 딜러사 3%에서 총 6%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차량 보시는 것처럼 외장은 인기 정말 많은 화이트, 그리고 실내 컬러는 가장 많이 찾으시는 조합이죠. 요 브라운 컬러고요. 정확히는 블랙, 브라운 투톤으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일반 블랙은 그냥 블랙 시트 원톤, 그리고 브라운은 블랙 브라운, 네바 그레이 같은 경우는 또 원톤으로 그렇게 구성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시트 옵션가는 31만원 추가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차량 쿠페 모델이 풀 체인지 되고 나서 좀 뒤늦게 출시한 차량인데 벌써부터 할인은 이 정도면, 이 정도 해주는 거는 사실 적은 수준은 아니에요. 그리고 쿠페 모델이라고 해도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, 물론 GLC 300 일반 모델보다는 좀 협소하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출고하신 분께서도 워낙 이제 트렁크 뭐 알아서 잘 넣어주시겠죠. 유튜브 보니까 많이 넣어주시던데 이렇게 말씀하셔서 출고 박스는 물론이고 뭐 가방, 뭐 우산 10개 정도, 그리고 코일매트까지 이렇게 빵빵하게 준비를 다 해놨어요. 이렇게 출고하신 대표님께서는 이제 개인 사업자를 운영하시고 계셨고, 저희 회사 대표님, 현재아빠 대표님 통해서 이제 좀 저를 알게 되셔가지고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되었어요. 저희는 리스나 장기 렌트만 취급을 하고 이렇게 도와드리다 보니까 리스로 진행을 하셨고, 단가를 좀 높여서 월리스를 좀 저렴하게끔 세팅해서 편하게 이용하시다가 나중에 뭐 반납하든 아니면 그때 상황 봐서 중고차 시세 보고 뭐 인수하는 선택형으로 진행해 주셨습니다. 근데 기존에 이용 중이시던 A7 차량이 한 대가 있으셨어요. 1년 정도 남아있는 시점에 이제 저에게 이 차량 진행하면서 그 타이밍 맞춰서 A7을 처분해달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 차량도 리스크 정말 줄여서 처분해드리면서 이렇게 새 차로 변경해드렸어요.
근데 GLC가 정말 인기 많은 게 벤츠의 SUV 중에서 가장 먼저 풀 체인지 되면서 이렇게 센트럴 디스플레이가 포함이 된 모델인데요. 원래 뭐 세단에는 많잖아요. S클래스부터 해서 뭐 C클래스, E클래스도 이렇게 센트럴 디스플레이로 적용이 되고 있는데 SUV에서는 요 GLC가 최초로 이렇게 풀 체인지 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요 우드로 된 요 피아노 트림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. 요것도 정말 좀 고급져 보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다만 요 가운데 센터 콘솔이라고 하나요? 여기가 지금 보시면 그냥 일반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, 여기도 약간 이런 패턴이나 아니면은 뭐 카본 그런 디자인으로 되면 조금 더 스포티하고 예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거, 처음 풀 체인지 됐을 때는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 송풍구 ambient 없어요. 이거 빠져 있어서 따로 작업, 사제로 작업을 해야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, 출고하실 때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제가 요거를 뭐 다 부담해서 해드리거나 이러지는 못하겠지만 조금 저렴하게 작업을 좀 깔끔하게 할 수 있게끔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GLC 300 쿠페 간단히 좀 살펴봤는데요. 이 차량 제가 실제로 출고를 고객님께 해드린 차량이기 때문에 GLC 300 쿠페나 300 일반 모델 아니면 뭐 220d 좀 다양하게 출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부터 최적의 견적, 그리고 빠른 심사 승인과 출고까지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